안녕하세요, 용쌤입니다. 오늘은 휴무예요. 그래가지고 예전에 제가 구해놨던 이 바퀴 휠을 바꿔보려고 이제 카센터를 찾아가는 중입니다. 이 휠 같은 경우는 아마 좀 매니아층은 아실 거예요. 오즈휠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오즈휠은 아니고 이제 오즈휠을 교체하고 이제 원래 순정휠을 가지고 계시던 분이 이제 저한테 좋은 가격으로 팔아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교체를 하러 가볼 거고요. 아직 어디로 갈지 업체는 정하진 않았습니다. 제가 타는 차 같은 경우는 i30예요. 2017년식이고요. 이제 지금 3세대 N라인 나오기 전에 나왔던 초기 모델인데, 사실 굉장히 제가 늘 블로그나 이제 다른 데서도 자주 언급을 하지만 차가 굉장히 좋아요. 주행 질감도 굉장히 뛰어난 편이고 가속도 괜찮은 편이고 1.6 터보거든요. 이제 제원상 마력은 201마력 정도 되는데 이제 아마 실질적으로 dyno 돌리면은 이제 휠 마력 한 170마력대 요 정도 나올 거고요. 코너링도 굉장히 뛰어나고 사실 국산차에서 느끼기는 힘든 조금 감성이에요. 이제 유럽차에 좀 가까운 느낌이라고, 유러피안 해치백이라고 저희들끼리는 이제 얘기를 하는데 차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이번에 바꿨던 요 휠 같은 경우도 이제 N라인 휠이에요. 이제 디자인이 이제 좀 저는 아쉬웠던 게 이제 18인치 휠 이제 원래 썼던 휠이 좀 디자인이 조금 별로여가지고 이제 휠을 조금 알아보곤 했었는데 이제 좀 다른 휠들은 금액대가 좀 비싸더라고요. 이제 오즈나 BBS 이런 휠들 같은 경우도 금액대가 거진 짝당 다 합치면은 이제 한 200만 원이 가뜨나게 넘어가요.
약 500m 앞 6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좀 부담스러웠는데 요거 N라인 휠은 디자인도 좀 잘 빠지고 했는데 이제 중고로 파시다 보니까 저렴하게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 금액은 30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i30 동호회 네이버 카페에서 구매를 했고요. 타이어 교체하는 업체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네이버로 조금 알아봤는데 집에서 일단 최대한 가까운 곳에서 가기로 했어요. 지금 제가 가는 곳은 이제 용이동에 있는 타이어테크, 평택 용이동에 있는 타이어테크라는 곳이에요. 이제 큰 길가, 그 이제 공도에서 평택 넘어가는 그 길가에 큰 길에 있는 거고요. 이제 한번 또 가서 가격도 물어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조금 문제가 이제 발생을 했어요. 이제 타이어테크에 왔는데 이제 제 차가 이제 TPMS라고 이제 공기압을 이제 체크를 해주는 센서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조금 사람들한테 물어 물어 봤을 때 금액이 한 짝당 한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 생각을 했는데 여기는 지금 4짝 다 해서 120,000원을 달래요. 그러면은 한 짝에 30,000원씩이 되는 거니까 사실 너무 예산이 초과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길 건너에 있는 티스테이션 한번 또 가서 물어보고 또 결정을 해볼. 아, 이거 티스테이션은 가격을 잘 쳐줘야 되는데. 근처에 또 다른 업체가 있나 해서 찾아봤는데 지금 여기 인성 카센터에서 지금 바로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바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비용은 여기는 짝당 20,000원씩 해서 80,000원 정도 소비가 될 것 같습니다. 장착을 완료했습니다.